찐따 같은 느낌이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잘 들으세요. 당신의 마음이 진심인 거는 사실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여자한테. 당신의 마음이 진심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시기는 언제냐면요, 내가 이 사람한테 호감이 있어서 밥을 먹고 싶다, 데이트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때는 심지어 님의 마음이 진심인지도 별로 안 중요하고요. 그냥 이 새끼랑 있으면 즐겁다, 이런 마음이 훨씬 중요해요. 얘 마음이 진심이냐 아니냐가 중요해지는 때는 사랑에 빠질지 말지가 결정되는 그때, 그러니까 이미 사귀는 사이가 된 이후인 거죠. 근데 찐끼찐끼가 있는 남자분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내 마음이 진심이면 그녀도 내 마음을 받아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마음이 진심이어야 마음을 받아주는 게 아니고요, 그냥 네가 키 크고 잘생기면 받아주는 거예요. 네 마음이 진심이어야 상타치 여자가 네 마음을 받아주는 게 아니고요, 네 연봉이 높고 네 재산이 많고 네 부모님이 부자고 이러면 마음을 받아줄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제가 하는 얘기가 나 속물처럼 느껴지나요? 지랄하지 마세요. 너는 그냥 네 성욕을 순수하게 포장할 뿐인 거예요. 카톡을 한번 보내보세요. 경찰관님, 저 언제 체포하세요? 하트 하나 보내봐요. 남자 취향에 맞는 멘트긴 하네. 남자는 뭐 굳이 특정 직업이 아니라 거의 오만 가지 거에 다 저게 있어요. 여자분들이 상식적으로 알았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남자가 여경한테 끌린다든지 여간호사한테 끌린다든지 스튜어디스에 끌린다든지 뭐 그런 것들에 끌릴 때, 여교사에 끌린다든지 이런 거 할 때 오빠 이런 거 좋아해? 이러면서 실망하실 게 아니라 그것도 좋아하는 거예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님의 남자친구나 남편이 간호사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간호사도 좋아하는 거예요. 어차피 스튜어디스도 좋아하고요, 교사도 좋아하고요, 하이 웨이스트 비서도 좋아하고요. 그냥 그 중에서 순위가 좀 나뉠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빠 진짜 더럽다, 간호사를 좋아해? 병원 갈 때마다 무슨 생각하는 거야? 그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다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남자친구가 경찰인데 내가 나 언제 체포해? 이렇게 해서 막 좋아하면은 아, 이 사람 혹시 막 일할 때도 이러실 수 있는데 어차피 다 좋아해요. 옛날에 여사친들한테 들었던 고민인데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여자가 그럴 거라고 오해하면 안 되고, 적지 않은 여자분들 중에 백 중에 한 삼십 정도의 강제성을 원하는 분들이 꽤 계셔, 생각보다. 그러니까 나를 막 줘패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닌데 백 퍼센트 애정보다는 약간 칠십 퍼센트의 사랑과 삼십 퍼센트 정도의 거침 혹은 강제성을 원하는 분들이 좀 계셔. 근데 남자친구가 너무 착해. 그래서 결혼도 할 거래. 근데 말을 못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하다가 이제 내가 너무 좋으니까 아, 아파 막 이렇게 해. 근데 남친구가 갑자기 아파? 어디가 아파? 내가 오늘 아, 너무 뻣뻣하게 미안해 미안해 이 지랄 하면은 이제 다 식는 거지. 완전 싹 식어버려. 이러면 너무 막 거친 거 이런 건 싫은데 아, 어? 이랬을 때 이제 남자친구가 좀 거칠게 참어 약간 요 정도는 느끼고 싶은 거지. 근데 그거를 솔직히 말을 못 하겠대. 자기가 너무 천박해져가지고. 여친이 다른 남자랑 연습실 가서 자고 첫 차 타고 나왔다 해서 헤어지자고 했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고 며칠 동안 계속 잡네요. 봐주는 게 맞을까요? 저도 비슷한 일이 있었고 잡으려고 했다가 결국에는 놓았는데 아닐 확률도 있어요. 결백할 수도 있는데 저라면 한번 참고 그 다음에 비슷한 일이 있으면 그냥 헤어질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남자랑 진짜 아무 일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참는 게 아니고요. 그 남자랑 했는데 내가 더 잘했다라는 생각으로 참을 생각입니다. 걔가 더 잘했으면 널 안 잡았겠지. 그러니까 자존심 상해할 필요 없고 자부심 가져. 네가 더 잘했어. 뭐 네가 컸든 잘했든 아무튼 네가 나아. 내 형님이라. 근데 무슨 연습실인데 어떤 연습실인지도 좀 많이 중요할 것 같고, 음악 연습실이면은 아 묘하네요. 피아노도 치고 기타도 치고 드럼도 치고 네 여자친구도 치고. 아니야, 네 상상이 결국 지옥을 만드는 거야. 다 네 상상이 지옥이야. 그런 상상을 하지를 마. 형 이상형한테 차이면 우울한데 어떡해. 스쿼트 해 이 새끼야. 몇 번을 얘기해. 좋아하는 여자한테 차여서 마음이 너무 아파? 나가서 뛰어. 헬스장 가서 스쿼트 해 이 새끼야. 스쿼트 이십 세트 하면 아무 생각도 안 나. 죽고 싶어도 죽지도 못해. 힘이 없어가지고. 등 따숩고 배부르고 하니까 씨발 죽겠어요. 막 그녀 생각이 계속 나요. 지랄하지 말고 나가서 씨발 쿠팡 뛰고 마라톤 뛰고 스쿼트 이십 세트 하고 이 새끼야. 지랄하지 말고. 다 먹고 살만 하니까 이 지랄을 하는 거야. 이 얘기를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부터 하고 있어서 이제는 많이 퍼져 있죠. 몸도 예쁘고 못생기고가 있다. 이주혁, 근육 양 문제가 아니라 모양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님이 못생겼을 때 님의 코가 님의 코의 질량 문제는 아니잖아요. 맞죠? 우리가 일반론적으로 코가 높고 오똑하면 잘생긴 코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코가 큰데 못생긴 사람도 널렸잖아요. 코의 질량 문제가 아닌 거잖아요. 생김의 문제인 거지. 그러면 몸이 예쁘고 못생기고도 근육의 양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근육량이 적은 예쁜 몸도 있고 근육량이 적당한 예쁜 몸도 있고 근육량이 많은 예쁜 몸도 있고 근육량이 괴물인 예쁜 몸도 있죠. 이게 현실입니다. 톰 하디 몸은 저기 쇼츠 형보다 우리들이 만들 가능성 높아? 이거보다는 높긴 한데요. 문제가 뭐냐면 탐 하디는 똑같이 멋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굴은 곱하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굴은 곱하기다. 외우세요. 차은우예요. 그냥 뭐 쉽게 곱하기 십 같은 게 걸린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몸을 조금 만들어도 곱하기 십으로 보여요. 근데 못생긴 사람이 몸을 만들었어요. 많이 못생겼다면 곱하기 영이에요. 곱하기 일 정도가 걸릴 수도 있고요. 일 점 일 정도가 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오십 점짜리 몸을 만들었어. 곱하기 일 점 일이 걸렸어. 그럼 뭐 오십오 점이죠. 근데 오십 점짜리 몸을 만들었어요. 얼굴이 차은우야? 오백 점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유명인을 보고 그 사람의 근육량, 체지방률 알고 싶어 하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님은 그분보다 못생겼기 때문에 그분보다 훨씬 더 멋있는 몸을 만들어야 비빌까 말까예요. 이해하겠나요?
형 진짜 궁금한 게 여자가 정말 숙이 떡이 돼도 싫으면 저항할 수 있지 않나요? 정말 강압적인 게 아니라면. 술을 많이 먹으면 내가 너를 딸 수도 있어. 너 왜 저항 안 했어? 내가 술벌게이야. 너한테 아 형 유튜버인데 술 한잔 할래? 어, 어 신기하다. 어, 저 형 팬이에요. 구독한 지 이 년도 넘었어요. 아 그래 술 한잔 해, 술 한잔 해. 어, 아 더 맞아. 아 저 형 저 소주 반병밖에 못 먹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야씨. 어? 다 죽인다는 마음으로 정진. 어 좀만 어. 어, 형, 어, 형 어디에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왜 뒤로 돌아 눕혀요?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이거 뭐야 차가워. 이거 뭐야? 어. 아, 아, 어. 그리고 네가 경찰에 신고를 했어. 근데 경찰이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니 근데 술 많이 마시셔도 그 저항하려면 할 수 있지 않았어요? 그 새끼 덩치가 이만하고 씨, 씨. 억울해 안 억울해? 할 때 폰 보고 있는 거 어떤? 정 떨어지죠. 만약에 어떤 커플이 오래 사귀었고 그리고 서로 솔직하고 믿음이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아. 그래서 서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한 거지. 오빠 사실은 나 오빠랑 할 때 가끔 딴 남자 상상해. 아 사실은 혜정아 나도 딴 여자 상상할 때 있어. 아 그래? 아 다행이다. 난 나만 그런 미친년인 줄 알았잖아. 오빠도 그렇구나. 다행이다. 그럼 우리 그냥 솔직해질까? 우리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냥 아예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해보는 거 어때? 그게 우리 둘 관계에 더 좋은 면도 있을 수도 있잖아. 알겠어. 하는 날이야. 오빠 나 준비됐어. 오케이. 시작한다.
Upgrade complete.
리플레시. 이러면 씨발 정이 뚝 떨어지지 미친 새끼야. <laughs> 씨. 아니면은 얼굴을 여기 띄워놓고 자기야 가만히 있어. 어?
Add-on complete.
움직이면 안 돼. 그대로. 아 움직였잖아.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정이 뚝 떨어지지. 씨발. 서로 브이알 껴라. <laughs> 씨. 남자들이 헬스장을 다녀. 근데 너네 헬스장에 예쁜 여성분이 다니시는 거야. 그분이 물 마시러 가거나 하면 네 기구를 자꾸 뺏는 거야. 어씨 뭐지? 어, 어쩔 수 없지 이러고 운동 다 끝나고 씻고 나와서 집에 가려고 주차장으로 걸어가는데 그 여자애가 저기 아까 같이 기구 써주셔서 감사하다고 같이 식사하러 가실래요? 가 안 가? 내일 대회여도 갈걸. 자 근데 다시 돌아가 보자. 어, 어떤 팔십팔 킬로그램 나가는 여성분이 네가 하고 있는 벤치에 앉아있어. 아 저 벤치는 포기한다. 벤치 이제 더러워졌어. 더럽혀졌어. 저 벤치 안 써 이제. 네가 어쩔 수 없이 세 번째 기구에 앉아서 두 세트를 딱 끝냈는데 어디선가 또 진동이 울려. 쿵, 쿵, 쿵. 제발 제발 이쪽으로 오지 마라. 쿵. 저기요, 혹시 이 기구 같이 쓰셔도 될? 아니요. 몇 세트 남으셨? 열 세트요. 기구 끝나면 알려주시... 네, 알려드릴게요. 예.
자, 과연 방법이 문제일까? 전 여자친구랑 헤어지면서 생각을 해보니 서로가 서로를 맞춰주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헤어지고 나니 다음은 그 자체를 좋아해주는 연애를 하고 싶은데 밸런스를 어떻게 신경 써야 할까요? 그걸 네가 신경 쓴다고 신경이 써질까? <laughs> 근데 너 있는 그대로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도 조율이 필요해요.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서로 막 노력을 하고 서로 막 싸우고 다투고 서로가 맞지 않는 거를 조율을 해가면서 막 치열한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고 나면은 그냥 이렇게 노력하는 연애 그만하고 싶어, 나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막 이런 때가 와요. 네가 그 상태인 것 같아. 근데 지금 있는 그대로의 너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도 걔랑도 조율을 해야 돼. 걔를 만나면 네가 무슨 짓을 해도 오빠 일이니까 난 오빠 있는 그대로를 좋아해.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오빠가 알아서 하는 거지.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laughs>